十分钟完了照相去。
어, 야.
快了，就五点了，五点半下班。
嗯嗯，是的，是的。
啊，我主要是五点半下班。
哦，行，十分钟。
你要是赶不住了，我就空着就下来了，再要
下来了，那反正反正谁来接也得接嘛。
谁接我？
와.
我是五点半我就下班了，我休息了。
여기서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간다고? 그러니까 이게 왕망령이면은 우리나라 뭐 한계령, 그렇지, 어, 뭐 한계령, 진부령 뭐 이런 령이지 뭐.
그런 거 같아. 그런 걸로 이렇게 내려오는 거 같아.
어우, 저 산 봐봐. 어휴, 야, 여긴 또, 어, 대단하다. 어? 아, 너 오늘 뽕을 뽑네? <laughs> 어?
자, 오늘 날이 밝아가지고.
이야. <laughs> 이야.
자, 설명.
예. 예, 들기만 하세요. 잠깐, 잠깐요.
자, 저 어떻게? 뭘 눌러요?
예, 예. 자.
눌러야지. 뭘 눌러야지?
아니, 아니, 들어, 들어.
어,
오, 이거 봐, 이거야?
네.
네, 됐습니다.
예.
예, 아이고, 감사합니다.
네.
이야, 어우, 이거 진짜 멋있다.
귀여워.
아, 이게 왕망령이라고. 어. 어우, 춥다, 여기는. 아, 이야. 그러니까 여기가 산시성이라는 거 아니야?
바람.
산시성이야. 야, 그러면, 아, 저쪽은 또 산 그림애가 완전히 짱이야. 이야, 어? 대단하네. 이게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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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여기는 저걸 보고 산 그림애라고 그러는 거야. 저렇게 쫙 멋있잖아. 저게 지리산도 저게 멋있거든. 자, 자, 이거, 어, 어? 아, 이거 꼬부랑길 좀 찍으려고 그랬는데.